자, 반갑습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도네르 샵이라는 해외 공포게임이고요. 케밥을 파는 가게인 도네르 샵에서 야간 근무를 하게 된 주인공에게 벌어지는 일을 다룬 게임이라고 합니다. 그럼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가봅시다. 놀고. 어, 화면이 어디 갔지? 아니, 이거 왜 게임 화면이 안 떠? 어? 왜 여기서 멈춰있지? 어, 여기 약간 화면이 나오는데 일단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시작하면은 또 나오겠지. 내가 일하게 되는 배경이 나오거든요. 일자리를 찾고 있었는데 그때 이 일이 떠올랐대요. 그래가지고 주인이 내가 전에 일하던 사람이 갑자기 그만두고 사라졌대요. 그리고 급하게 사람이 필요하니까 내가 그 자리를 맡았다고 하네요. 어, 그래가지고 이제 일한다 그런 내용 같아요. 하지만 사라진 직원이 자꾸 생각나서 뭔가 찝찝하대. 아무튼 긴 밤이 될 것 같대요. 첫날. 아니, 이거 왜 화면이 안 뜨냐? 어? 화면 이슈. <laughs> 아니, 이거 왜 인식이 안 되는 것 같지? 엥? 새로 고침 같은 거 없나? 어, 이러면은 게임 안 되는데. 화면 캡처가 안 돼요. 음, 어, 게임 끝? <laughs> 이거 말고 다른 거 하나 제가 찾은 거 있는데 그거는 영어가 더럽게 많이 나오거든요. 아, 이거 해야 되는데. 이거 왜 안 되니? 어쩔 수 없다. 아마 내가 자동 번역 프로그램 써가지고, 어, 되, 되잖아. 뭐야? 언제부터 나오고 있었어? <laughs> 아니, 되네? 오, 여러분 잘 보이죠? 해봅시다. 아, 방금부터 나왔어요. 저거 밖에 남은 거? 가게라기에는 되게 집 같다. 이거 라디에이터인가요? 어, 저거 손님이야? 손님 너무 무섭게 생겼어. <laughs> 아주머니인가요? 어, Hello, good luck. 행운을 빕니다. 어, 저는 도네르와 콜라를 마실게요. 오케이. 저 밖에 있는 거는 라이벌 가게 같아요. 아, 이게 도네르인가? 케밥이랑 비슷한데 진짜? 와, 여기 이렇게 키오스크 같은 것도 있어. 쩐다. 헐. 이게 다 뭐지? 라바시, 토마토, 상추, 마요네즈, 케첩. 이거 제가 아는 걸로는 이렇게 그 잘라가지고 만드는 걸로 알거든요.
근데 이거 자르는 게 아닌가? 아, 밑에 잘려져 있구나. 어, 손님 잠시만요. 제가 케밥을 만들어 본 적이 없어요. <laughs> 알바, 알바 첫날이에요. <laughs> 잠시만요. 아, 레시피 북이 있구나. 이거 사장님이 남겨두고 가셨나 보다. 커피. 커피는 커피 머신에 넣고, 어, 당연하겠지만 야채는 잘라야 되고요. 도네르가 제일 어렵네. 저거 뭐야, 또띠아 같은 거랑 고기랑 야채 넣고 요거 하는 거 맞춰가지고 소스 뿌리면 되나봐요. 이거 나도 만들겠는데? 자, 일단은 콜라 달라고 했는데 콜라는 어디서 구하지? 아. 아. 아, 캔콜라 바로 꺼내가지고. 어? 손님? 어디 갔죠? <laughs> 이거 어떻게 주는 거야? <laughs> 어, 들고 가셨는데 그냥? 던져야 되나? 가지세요. 된 거야, 안 된 거야? 아, 됐구나. 약간 비끔쳐져 있네. 아니, 가져가 놓고 지금 아무 말 없이 하나 더 가져간 거야? 너무한데? 일단 케밥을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라바시. 이거 라바시라고 하는군요. 여기서 만드나? 자, 오픈형 주방입니다. 어, <laughs> 삼촌 날아가는 거 봐. 어, 퍼포먼스였어요. 어, 이렇게 자르고. 우클릭은 뭐지? 아, 이걸 완성할 수 있다고? 아니야, 아직 완성하면 안 되지. 들어간 게 아니잖아. 이것도 자르고 얹은 다음에 어, 테이크 미트. 고기를 가져와서 이거 어떻게 완성하지? 사장님, 이거 어떻게 완성해요? <laughs> 이 주문이요? 어, 근데 이 사람 뭐 뿌려달라고 말 안 했지 않나요? 뿌려주면 안 되나? 아니, 이거 어떻게 완성해? 아, 이걸 누르면 되는구나. 우와, 이거 어떻게 만드는 거야? 어? 되고 있는 거야? 뭐, 뭘 만든, 오, 아니, <laughs> 이게 뭐야? 밀대 아니에요? <laughs> 나 밀대를 만들었는데? 이건가요? <laughs> 이거 그냥 주면 돼? 자요. 어, 어디 갔어? 아주머니, 이거 가져가시면 어떡해? 어디 갔어? 아니, 이거 어디 갔냐? 아, 또 만들어야 되잖아, 젠장. 아, 자꾸 가져가, 아주머니. 아이, 근데 만드는 건 쉬우니까 뭐. 와, 대체 무슨 과정을 겪어가지고 이게 만들어지는 거지? 정말 신기하다. 음식은 어떻게 주는 거야? 어, 됐어요. 도너. 여기 놔둘게요. 가져가세요. 어, 이거 굴러가잖아요. 이거 가, 굴러가잖아. 아, 던지면 되는구나. <laughs> 춤췄던 거야, 방금? 아, 잔돈은 그대로 가져가래요. <laughs> 아, 알바 첫날 너무 빡센데? 머니. 야, 옆에 차도 막 지나다니네, 이제 보니까. 어, 비 오는데 아주머니 그냥 서 있었던 거야? 천막 있나, 여기?
어, 이거 드라이브 스루 같은 것도 왠지 할 것 같은데 느낌이. 어, 깜짝이야. 어, 이 아저씨는 뭐야? 어, Good evening. 저는 커피를 마시고 싶어요. 아, 이제는 몇 개 주자고요. 근데 여기 케첩이랑 머스타드밖에 없어요. 아, 마요네즈였지? 긴 밤이 될 거야. 커피랑 달라는 건가? 뭐 커피 만드는 거는 제일 쉬울 것 같아. 여기 놔둬놓고. 오, 뭐야, 디테일 봐. 와, 디테일 봐. 와, 어, 잘 만들었다. 이래가지고 그냥 주면 끝이잖아, 그쵸? 가져가세요. 아, 아, 던져야 돼, 맞아. 아니, 근데 알바 너무 싸가지 없지 않아요? 던져가지고 주는 게 너무 싸가지 없어 보여, 나는. 그냥 주면 안 되나? 여기는 던지는 게 당연한 건가 봐. 자, 받으세요. 얍. <laughs> 아니, 근데 돈 주는 <laughs> 모션이 너무 웃겨. <laughs> 춤추면서 저 막. <laughs> 당신의 커피가 주름 조금 따뜻하게 해주, 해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커피 왜 이렇게 돈이 비싸요? 아니, 도네르보다 커피가 더 값이 잘 나가는데? 커피만 팔자. <laughs> 음, 손님이 또 안 오나? 음, 그러면은 뭐 간식이나 먹고 있을까요? 여기 뭐 있는 거야? 오, 칩! 오, 여기 감자칩 같은 것도 파나봐요. 야, 소다도 팔고. 야채 같은 건 어디서 가져오지? 아, 여기 있구나. 케첩이랑 마요네즈랑 콜라. 이거는 쓰레기통인가? 소다, 맥주, 칩. 어, 어, 손님 언제 왔어? <laughs> 언제 오셨어요? 이분은 약간 동양인같이 생겨셨는데? 어, Good night. 맥주 세 잔 주세요. 어, 저는 누군가 말다툼을 했어요. 그가 저를 매우 화나게 했어요. 그래가지고 화를 풀고 싶다는 건가? 아무튼 저는 맥주가 필요해요. 이거 가져가서 이걸로 머리 깨는 거 아니죠? <laughs> 저는 파는 입장이니까 거부할 순 없지만 그냥 가만히 마시세요. 세 잔을 왜 사가는 건지. 한 병만 사가도 될 것 같은데. 세 개나 사가니까 더 수상하다. 됐어요? 어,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어, 돈 많이 준다, 되게. 음, 야, 언제까지 알바하니? 아, 여기 음악도 없고 무슨 되게 조용해요, 가게가. 라디오 같은 거 없나? 어, 언제 왔어, 이 사람? 아, 장사가 되게 잘 돼, 여기. 어, Good night. 어, 이 동네는 밤에 평화롭지 않나요? 모두가 자고 있, 자고 있지만 여러분과 같은 사람들은 깨어 있습니다. 뭐 어쩌라는 거야? 음식이나 시켜. <laughs> 말이 왜 이렇게 많아? 어쩌면 이때 세상에 진짜 얼굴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어, 그거는 망상이라고 하는 거예요. 어, 어쨌든 저는 도네르랑 양상추에 마요네즈 없이 빼달라는 거죠? 토마토랑 케첩만 넣으라는 건가? 아, 여기도 나오네. 케첩을 겉들인 양상추. 어, 일단 만듭시다. 요거가 되게 많다. 자, 고기 넣고. 어차피 양상추 없어가지고 넣지도 못해. <laughs> 이거 잘 알고 시키는데 이분이. 그 다음에 케찹. 케찹을 어떻게 곁들이죠? 아, 이렇게. 이거 뿌리는 거 맞아요? <laughs> 이게 뭐야? 이거 뿌리는 거 맞나? 왜 이렇게 성의 없지? 안 뿌려지는 것 같은데? 됐겠지 뭐. 아니면 이래가지고 뿌려야 되나? <laughs> 이거 케첩 어떻게 뿌려? 어, 떨어졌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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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습니다. 삼 초 안에 좋았어요. 아, 다 만들고 뿌려야 되는가 보다. 여기 빨간 색깔 줄 같은 거 생겼거든요? 네, 줘볼게요. 어, 어? 전임자가 더 나은 소익을 올렸다고? 나 못 만들었다는 거야, 지금? 하지만 어떤 이유에서인지 그는 취직하기 위해 열심히 일했음에도 불구하고 갑자기 그만두었습니다. 어, 이 사람은 예전에 와가지고 아나보다. 단골이었네. 어쨌든 잘 자요. 어, 가세요. 전에 일하던 사람이 왜 그만뒀을까요? 무서워서 그랬나? 여기 뭐 별일 없는데? 어, 깜짝이야. 야, 아까 전에 그 아저씨 아니야? <laughs> 아니, 왜 또 왔어요? 아, 칩 두 개랑 콜라 두 개 달라고? 내가 아까 커피 시킬 때부터 알아봤다. 커피 먹으면은 다른 것도 먹고 싶거든요? 아, 그러고 보니 진상 때문에 관뒀을 수도 있겠다, 그쵸? 여기 착한 사람들은 오는 건 아닐 거 아니야. 일단 콜라 두 개랑 칩스 받아요. <laughs> 토스. 어, 고맙습니다. 아, 영화 볼 때 먹고 싶대, 이거를. 그래가지고 나는 이제 가야겠어요. 행운을 빕니다. 이거 돈이 약간 가격별로 주는 게 아니고 자기 마음대로 주는 것 같은데? 그냥 오십 달러 주고 싶으면 오십 달러 주고 그러나 봐요. 가격이 맨날 달라, 이거. 어? 이거 뭔 소리? 아, 근무 끝난 거야? 둘째 날. 이거 약간 느낌이 제가 전에 했던 그 키오스크 게임이랑 똑같은데? <laughs> 사운드도 비슷한데? 아까 전에 그 아저씨 아닌가? 아, 다른 아저씨야. 할아버지 같다? 어, hi. 뭐야, 전액 기부하고 탄산음료를 마실 수 있습니다. 뭔 소리야. 아, 도네를 달라고? 도네를 변역한 거야, 지금? 어, 케첩이랑 마요네즈 넣고 소다를 곁들이래요. 어? 리필됐다. 아싸. 사장님이 리필해놨나봐. 완전 이득.
일단은 이거를 만들어야겠죠? 상추가 근데 왜 이렇게 숱이 없지? 좀 푸짐하지가 않은데? 어, 뭐야, 바로 잘렸어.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 해놓고 그 다음에 소다 달라고 했죠? 어, 소다. 이거 받아요? 어, 받았어. 이거 던지는 거 묘하게 재밌다. 그 다음에 마요네즈. 이거 어떻게 뿌리지? 아, 됐어, 됐어. <laughs> 겉에다가 한 줄 뿌리고 지금 됐다고. 어, 이렇게. 아니, 이러면은 여기 먹고 나면은 소스가 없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뿌리는 게 맞아, 원래? 자요. 어, 이보다 느릴 수는 없었을 것입니다. 아니, 나 진짜 빨리 준 건데? 할아버지. 할아버지 너무해요. 안 준다. <laughs> 아니, 만들어서 줬더니 느려가지고 뭐라 하는데? 어제 그 아저씨 아니야? 단골이잖아. 어, hello. 저는 맥주를 원해요. 일, 이, 삼, 사, 뭐야, 저거. 저거 뭐지? 아, 맥주 네 개 달라는 거야? 세 개인가? 아, 진짜 느린 게 뭔지 보여달라고요? <laughs> 저 할아버지 또 오면은 진짜 천천히 만들어줘야겠다. 어, 맥주 어디 갔지? 아저씨 맥주 받고 있는 거예요? 어, 됐네. 진짜 네 개 달라는 거였나봐. 어, 빨간색은 없나요? 어쨌든 다음에는 빨간색을 줄 수 있습니다. 행운을 빕니다. 빨간 맥주를 찾나 본데? 그럼 마트 가세요. 여기 오지 말고 여기 이거 안 팔아. 어, 진상이야, 할아버지들. 이래가지고 일하던 사람이 간뒀구나. 요거가 많네. 빨간색은 콜라밖에 없잖아, 그쵸? 손님 안 오나? 어, 깜짝이야. 언제 왔어? 아니, 근데 여기 사람들 다 머리가 없어. <laughs> 머리를 다 밀었어, 민머리로. 그러게 케밥집에서 술 파는 것도 되게 신기한데, 그쵸? 게다가 옆에 차가 지나다니는데 술을 판다고? 음주운전 일어나면 어떡해. 어, 전액 기부하겠습니다. <laughs> 뭐야. 어제 저는 어, 뭔 소리야 이게? 아, 몇 블록 떨어진 곳에서 맥주병으로 한 남자를 쐈어요. 들어보셨나요? 어떻게 쏜 거예요? 무기야 그거? 아, 도네를 달라고? 케첩이랑 마요네즈 콜라 달라는데? 아니, 맥주로 사람을 쐈다. 어! 방금 귀신이었던 거야? 아, 뭔가 안 무서운데 별로? 등장하는 게 그냥 되게 자연스럽게 나왔어요. 별로 안 무서웠는데? 어, 이거 왜 안 되지?
아, 고기 안 넣었구나. 아, 칼이 있으니까 문제 없겠다고요? 아, 칼이 있어가지고 제가 안 놀란 것 같은데요? 맞아, 뭐 나오면 이렇게 던져버리면 되잖아. 칼도 던질 수 있네요, 잊어보니까. 갓게임. 어, 일단 케첩이랑 마요네즈 곁들여가지고 달라고 합니다. 이거 엎어서 뿌려야겠지? 야. 아, 근데 이거 너무 성의 없다. <laughs> 이거 뭐야, 이게. <laughs> 자, 받아요. 근데 너무 동그랗게 말아가지고 도네르라기보다는 약간 벽지 같은데, 벽지? 어, 뭐야. 콜라도 시켰었어? 얍. 됐죠? 어, I'm very. 밤에 외출하는 것이 너무 불편해요. 어쨌든 감사합니다. 근데 왜 여기까지 살아온 거야? <laughs> 어, 머리 있었잖아, 저 사람. 아니, 불편하면은 집에 있지 왜 여기 나왔어. 이 동네는 맨날 비가 오나봐요. 아무도 우산을 쓰고 다니지 않아, 근데. 역시 미국인들. 어, 또 온다. 어제 그 아줌마인데? <laughs> 어, 안녕하세요. 커피를 마실 수 있나요? 커피. 커피랑 콜라. 콜라는 말 안 했잖아요. 왜 콜라까지 자연스럽게 추가하는 거야? 일단 커피 만듭시다. 냉장고 문 계속 열어두면 혼나겠지? 자, 뚜껑 씌워가지고 받아요. 호잇. 어, Thanks. 잔돈은 그대로 두세요. 이분 어제도 그 말하지 않았나? <laughs> 통이 크신데? 근데 미국에는 팁 문화가 있어가지고 그냥 가져가라고 하는 거 많긴 해요. 아, 이거 잊어보니까 돌아가잖아. 음, 장사 끝난 거 아닌가? 손님 안 오니까 문 닫고 가도 되지 않을까요? 어, 깜짝이야. 이 사람도 어제 봤었는데? 커피. 어, 커피만 달라고 합니다. 공포게임이 아니고 그냥 알바 시뮬레이터 같은데, 이거. <laughs> 귀신 나오는 것보다 일하는 게 더 많은 것 같아. 별로 안 무서워, 귀신도 게다가. 이게 뭐야. 어, 이거 말이 되게 많다, 이 사람. 라디오에서 이상한 소식을 들었습니다. 어딘가에서 이상한 소리가 녹음되었습니다. 사람들은 그것이 무엇인지 모르지만 모두가 두려워합니다. 그 생각을 하면 몸이 떨립니다. 아, 귀신보다 돈이 무섭긴 하다고요? <laughs> 그거는 맞아요. 어, 드디어 공포게임 같은 모먼트가 나오네요. 아무튼 행운을 빕니다. 슬슬 똑밥을 까는데? 귀신이 있을 수도 있다 그 얘기죠? 아, 저 옆가게 너무 신경 쓰인다. 버거랑 피자 파는 데 아닐까요? 전에 일하던 사람 저기로 취직한 거 아니야? 나도 저기 가서 일하고 싶다. 버거랑 피자 만드는 게 훨씬 재밌을 것 같아. 어? 벌써 끝이야? 어, 삼 일째 됐어요. <laughs> 아니, 바로 손님이 온다고? 이 사람은 처음 보는데? 음, Hi. 어, 다 넣은 거 달래요. 도네르 풀세트 주고 맥주 세 잔.
와, 케첩과 마요네즈를 겉들인 도너. 와. 어, 왜 돌아가 이거? 오! 어, 손님 이거 봐요. <laughs> 이거 봐요. 나 묘기 쩐다. 이거 어떻게 하냐? <laughs> 보고 있나 버거피즈? 보고 있나? 날 캐스팅해 가라고. 난 이렇게 해요. 또띠아도 돌릴 수 있어. <laughs> 야, 이거 어떻게 돌리는 거야? 쩐다. 와, 얼마나 피자집에 가고 싶었으면. 손놀림이 쩌는데? 자, 토마토도 갈고요. Take meat. 아, 근데 케밥 한 번쯤 먹어보고 싶다. 맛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맥주. 자, 잘 받아요. 자, 하나 더 갑니다. 자, 하나, 둘, 으짜. 마지막 맥주예요. 으짜. 그 다음에 케찹이랑 마요네즈 뿌려가지고 달라고 했죠? 이거 여기다가 두는 게 낫겠는데? 가져오는 거 너무 귀찮다. 오! <laughs> 마요네즈 뭐야? <laughs> 마요네즈 발사되고 있어. 어, today has been a really long day. Something seem... 이거 말하는 게 왜 이러냐? 어, <laughs> 뭐야. 원래 이런 건가? 이 사람 왜 이렇게 무섭게 말해요? 뭐야? 뭐지? 아, 얇은 도우에 고기 올리고 먹으면 맛있다고요? 아, 먹어보고 싶네요. 근데 채소는 먹고 싶지 않은데? 채소 빼가지고 달라고 하면은 해주겠죠? 나도 게임에서 이렇게 커스텀 해주니까. 어, 뭐야? 손님 언제 왔지? 어제 그 할아버지잖아. 커피랑 감자칩 두 개랑 맥주 몇 잔. 몇 잔이 몇 개라는 거예요? 커피, 맥주, 칩칩. <laughs> 노래 가사 같아. 아, 고기만 먹을 수도 있다고요? 어, 그거는 좀 탐난다. 맛있겠다. 언젠가 먹어보고 싶네요. 잠깐, 맥주 두 개였어? 맥주, 커피도 만들어야 되겠네요. 커피. 맥주 받은 거 맞나? 아, 다 받았네. 일단은 커피 줍시다. 자, 잘 받아요, 할아버지. 어, thank you. 내가 일해보니까 알겠어. 여기 그냥 주문만 하는 사람이 제일 착해요. 어, 쓸데없이 이상한 얘기하면은 진상이야, 이제. <laughs> 그냥 와가지고 돈을, 돈을 달라고 그러면은 제일 착한 사람. 근데 와가지고 갑자기 어제 라디오 들었어 이러면 어, 뭐야, 깜짝이야. <laughs> 아니, 음주운전인가? 뭐지? 어, 안녕하세요, 행운의 빕니다. 아까 온 사람 아니에요, 이 사람? 어, 저는 도네르와 콜라를 마실게요. 도네르는 마시는 게 아닌데요. 일단 줍시다. 근데 저거 일반 도네르가 뭘 말하는 거지? 마요네즈 넣지 말라 그건가? 일단 안 넣고 만들어 볼게요. 뿌리지 말라 그 얘기겠지? 만들고 콜라. 자, 손님, 저희 가게는 음료수를 던져가지고 드립니다. 자, 잘 받아요. 어, 잘 받으시네. 못 받으면 다시 안 줌. 어, 됐다. 잔돈은 가져가래요.
아, 여기 가게 너무 썰렁해. <laughs> 가로등도 안 켜져 있고. 이게 뭐야. 나가지도 못해요. 알바 너무 지루한데 여기? 왜 가놓는 거 알 것 같아. 손님들은 진상밖에 안 오고. <laughs> 가로등도 없어가지고 무슨 어, 깜짝이야. 아, 소다 두 개 달래요. 아니 근데 오는 사람밖에 안 오는데 여기? 동네 장사인가? 드라이브 스루 하면은 새로운 사람이 와야 되는데 아무도 안 와요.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어, 이거 봐. 또 헛소리 한다. <laughs> 어제 남자를 봤대요. 입구에 사남자가 서 있는 것을 봤는데 약간의 추위가 느껴졌어요. 어제 때문에 빕니다. 가게 입구면 여기 말하는 거야? 여기 남자가 서 있었다고? 없는데? 아니 괜히 이상한 소리해서 겁먹게 한다 여기 사람들. 안 서 있잖아요. 뭐예요? 음, 영업시간 언제 끝나나? 이거 누르면서 놀면은 재밌을 것 같은데. 어, 어, 이 사람 뭐야? 할아버지 아까 와셨잖아요. <laughs> 아까 와서 커피 가지고 가셨잖아요, 할아버지. 요구사항 왜 이렇게 많아? 도네르와 커피 한 잔 주세요. 하지만 양상추는 안 돼요. 케첩과 마요네즈도 주세요. 양상추 빼고 달라 그거네요. 어? 완전 나잖아. 야채 빼고 달라는 거. 자, 고기를 넣고 토마토는 근데 넣어줘야겠죠? 양상추만 빼달라고 했으니까. 어? 이거 뭔 소리예요? 이거 뭔 소리야? 아까 낯선다 이거? 왜 뭔 소리지? 아, 케첩! 어, 케첩! <laughs> 케첩이 새고 있어. <laughs> 이게 뭐야? 아니 저거 어떻게 나오는 거야 저거. 말도 안 돼. 무슨 원리로 케첩이 발사가 되는 거죠? 나 이해할 수가 없네. <laughs> 낭비 쩐다. 어, 일단은 커피 달라고 했으니까 커피 만듭시다. 와, 사장님한테 들키면은 나 혼나겠는데? 낭비했다고? 케첩이 죄다 물이었냐고? 아끼려고 물 탔나봐요, 사장님이. 자, 케첩. 근데 나오는 게 아직까지 신기하다. 그리고 커피. 뚜껑, 뚜껑 어디 갔어? 자, 할아버지 커피 됐어요. 받아요. 어, 왜 룩 백? 뒤돌아보라고? 왜? 왜 뒤돌아보래? 뭔데? 어, 어, 뭐야? 어, 뭐야? 할아버지 뭐예요? 어, 할아버지! 뒤보니까 불 꺼졌어. 할아버지 뭐예요? 뭐임? 어, 어, 케첩 들고 가. 뭐야? 할아버지 뭐야? 아, 빨가니까 더 무섭잖아. <laughs> 어떻게 마요네즈 들고 가야지. 헨젤과 그레텔 수법. 이거 어떻게 불 켜냐? 스위치가 어디 있나? 사장님, 불 어떻게 켜요? 발전기 어디 있어? 나가야 되나? 어, 어? 헉, 초인종 뭐야? 밖에 아무것도 없는데? 어, 열어야 돼? 어떡해. 아, 숨을 수가 있구나. 헉, 마이크 인식 뭐예요? 마이크 인식 뭐야? 뭐야, 마이크 왜 인식해? 뭔데? 없는데? 아니, 아무것도 없는데? 뭐, 뭐 보라는 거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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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 코난 범인 뭐야, 저거. 경보기 울린 거예요? 나 언제 나가지? <laughs> 나 언제 나가? 나 언제 나가요? <laughs> 나 나가야 돼, 말아야 돼? 여기 내가 숨는 데였구나, 쓰레기통이 아니고. 어떻게 나가? <laughs> 나가면 되나? 뭐야, 어떻게. 아, 냉장고 문을 왜 여는 거야? 아! 아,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laughs> 아, 뭐야, 나가면은 무조건 걸리나 본데? 엔딩이라기에는 뭔가 이상하다. 이러면 처음부터인가? 아, 처음부터네. 전 직원이 이래가지고 사라진 건가요? <laughs> 어. 아, 근데 마이크 인식하는 거 좀 소름이었다. 어, 손님 맨날 바뀌잖아. 뭐야. 와, 그럼 내가 또 새로운 직원들 일하는 거야, 여기에? 이럴 수가. 자, 아무튼 그러면 도네르 샵이라는 게임이었고요. 의외로 반전이 있는 그런 게임이었습니다. 야, 마이크 인식이 설마 있을 줄은. 아무튼 나름 재밌게 했고요. 여기까지 해볼게요.